자, 다음은 이제 5번, 네, 이제 선수학습에 대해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파이썬 언어를 이제 기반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이 파이썬 언어에 대한 기본 학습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쵸? 네. 파이썬 언어에 대한 기본 학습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파이썬에 대해서 이제 전혀 모르거나 혹시 또 프로그래밍 공부를 이 파이썬으로 이제 막 입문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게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제가 이제 뭐 조금이라고 해놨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조금이 아니라 좀 이제 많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막 입문을 했다거나 아직 이제 파이썬 자체에 대해서 많이 이제 모르시는 경우에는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네. 대신 뭐 다른 언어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공부를 이제 많이 이제 하셨다거나 그런 분들은 사실 뭐 파이썬 언어 자체를 뭐 공부를 안 했다 하더라도 뭐 이 강의 자체를 보시는 데는 글쎄요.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바로 보지 마시고 파이썬 언어 자체에 대해서 이런 어떤 제 강의가 아니더라도 그런 어떤 문법적인 강의를 좀 보시고 이 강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나는 다른 언어 좀 해봤으니까 바로 그래도 요거 같이 들어봐야겠다. 이렇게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정도 되시는 분들은 다른 언어를 사용해 본 경험이 있다 하시면은 뭐 파이썬 자체를 문법 정도 이렇게 쭉 공부하고 이제 살펴보시는 데는 제가 봤을 때 이제 며칠이면 충분히 될 것 같으니까요. 차라리 그렇게 공부를 좀 하고 이렇게 이 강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예 파이썬에 대해서 이제 또 다른 언어도 많이 이제 경험이 없고 파이썬으로 처음 이렇게 공부하시는 어떤 문과생 분들이나 또 이제 비전공자 분들이 일반인들 이렇게 이제 있으신 경우에는 그런 분들은 바로 이 강의를 보시기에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 조금 이제 한 2주나 한 달 정도는 이런 파이썬 자체에 대한 공부를 좀 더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강의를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게, 이 파이썬은 꼭 깊이 있게까지 공부해야 본 과정을 공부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파이썬 문법도 보시면은 여러분이 어려워하는 파트가 이제 OOP, 자, 이런 파트가 상당히 어렵잖아요. 그런데 초보자들이 참 이 OOP 넘기가 쉽지 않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데 이제 이 과정은 OOP까지 설령 여러분이 공부를 다 못했다 하더라도, 설령 안 했다 하더라도 괜찮다는 거예요. 네, 괜찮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뭐 꼭 이거를 OOP까지 꼭 공부해야 이 과정을 뭐 공부할 수 있다. 뭐 이제 그런 것은 아니니까 이런 것도 미리 말씀을 좀 드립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는 이제 이런 부분까지 열심히 공부해야죠. 공부해야 되는 것은 뭐 당연한 얘기고, 우선은 여러분들이 그렇다고 막 계속 그 공부만, 이런 문법 공부만 이제 쭉 하다가는 재미도 없고 지치고, 네, 발음도 잘 안 되네요. 네, 이제 지치기도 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문법에 대해서 이 OOP 한 전까지, OOP 전까지 이제 함수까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까지라도 특히 이제 함수가 중요하죠. 함수를 잘 공부하시면 사실 어떤 그 프로그래밍 언어든지 기본은 네, 뗐다. 기본은 충분히 공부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함수까지 열심히 이제 공부하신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네, 이 강의를 같이 이제 공부해 나가시는데 크게 이제 무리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자, 6번 이제 과정의 이제 목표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자, 텍스트 분석의 이제 감초죠, 정말. 네, 약방의 감초라는 말이 있듯이 이 텍스트 분석을 함에 있어서 감초는 정규식이에요. 그래서 이 정규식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하는 것이 1차적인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1차적인 목표예요. 파트 1에 대한 목표죠. 파트 1을 통해서 자, 여러분들이 이 외계어처럼 네, 느껴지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정규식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게 하고, 그러니까 외계어 같은 자, 이런 정규식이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예요. 눈에 들어오고 자꾸 하고 싶어진다. 하고 싶어지게끔 만드는 것이 제가 이 강의를 이제 준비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목표로 이제 이렇게 항상 생각하고 이제 강의를 하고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만들어 드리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강의를 파트 1을 열심히 들으시면 상당한 정규식에 대한 자신감을 갖게 되실 거예요. 네. 그리고 자꾸 자꾸 이제 이런 그 외계어 같은 이런 정규식이 아까 앞에서 우리 이제 그 문제 봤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다 이제 눈에 들어와요. 아니까 재밌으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자꾸 하고 싶어지는 거죠. 네. 사람의 본능은 그렇게 돼 있어요. 네. 모르니까 재미가 없고 하고 싶지 않은 거지, 알면 어떻게 돼요? 그 눈에 다 들어오면 하나하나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눈에 들어오고, 그렇게 되면 몰랐을 땐 외계어인데 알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 눈에 들어와요. 그럼 재미가 생기는 거고, 재미 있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꾸 자꾸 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사람의 본능은 그렇게 움직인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텍스트 분석의 시작인 네, 이런 어떤 자료 수집을 자, 프로그래밍적으로 내가 한다는 거예요.
네, 이런 어떤 자료 수집에 대해서 프로그래밍적으로 내가 직접 혼자서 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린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까 앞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거 있었잖아요. 뭐 옥션이니 뭐 지마켓이니. 네. 또 그런데 말고도 뭐 멜론 차트라든지 또 뭐 빌보드 차트, 뭐 영화 차트, 뭐 실시간 검색 순위, 네, 이런 것들 실시간으로 정보가 계속 바뀌잖아요. 내일 가면 또 바뀌어 있고 순위가 바뀌지 뭐 일주일 단위로 있는 경우도 있지만 어찌됐건 그 정보는 이제 계속 바뀐단 말이에요. 그 사이트의 어떤 정보나 이런 것들. 그렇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자동화 해 놓으면은 내가 이제 그때그때 매번 가서 이렇게 보지 않더라도 뭐예요? 이 내가 만든 이제 프로그램을 자, 실행만 해주면은 그때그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내가 자료를 이렇게 이제 수집하고 취합해서 뭐 여러 가지 작업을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은 뭐예요? 내가 혼자 다 만들고 짤 수 있도록 해 드린다는 거예요. 음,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자신감을 갖고 공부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수집된 자료를 가공, 자, 분석해서 뭐예요? 결국은 여러 의미 있는 새로운 정보들을 자, 만들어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앞에서 우리 처음에 봤던 여러 가지 이제 재미난 관심 있는 그런 어떤 예들, 네, 그런 것도 이제 해볼 수 있고, 또 이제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들, 창의적인 어떤 여러 이제 관심 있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들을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이 과정이 이제 어찌됐건 이제 공부하기 전에는 좀 힘들 수는 있어요. 네, 뭐든지 이제 공부가 쉽진 않죠. 네, 그런데 어찌됐건 그 고된 뭐 그런 어떤 그 노력 끝에 달콤한 결실이 있듯이 좀 이제 공부를 이제 좀 노력을 하시면은 좋은, 네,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